안녕하세요, 마키짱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 오사카에 있는 다이소 탐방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다이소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곳입니다. 네, 제가 다이소에 가면은 꼭 사는 물건들하고 과자들이 있는데요. 제가 이제 오사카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몇 개 좀 추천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뭐 실패해도 백 엔밖에 안 하니까 한번 보시고 어 이거 괜찮다 싶으시면은 한번 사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게요.
이번 영상은 다이소, 오사카 다이소에 있는 이제 제 추천 상품입니다. 먹는 거 위주로 할 거고요. 여기 다이소는 남바, 난상, 토오리점입니다. 일 층에서 오 층까지 있어요. 그러면 추천 상품 보실까요? 일단 지금 여름이어가지고 이렇게 여름 인테리어 소품이 되게 많습니다. 되게 시원해 보이죠? 이런 일본풍 여름 부채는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집에 이렇게 걸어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식품류 해볼게요. 이거 되게 입 심심할 때 먹으면 좋은데 그냥 상큼하게 어, 맛있어요. 무난하게 맛있어갖고 사가지고 입 심심할 때 드시면 좋고 회사에서 드시기 되게 좋습니다. 제 남편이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항상 추천한 이 시리얼 두 개에 백 엔인데 이거 보통 팔백 그램이 오백 엔대거든요. 근데 여기서 맛 보시고 맛있으면 사가세요. 아니면 일 회분씩 파니까 그냥 몇 봉지 사가지고 뭐 어디 가서 그냥 우유에 말아 먹어도 되죠. 회사에서. 이게 오리지널 맛. 되게 가에 상큼하고 그래놀라가 들어있어서 되게 고소하고요. 이건 초코 맛입니다. 그리고 이 젤리, 포이풀 젤리. 이거 되게 쫄깃쫄깃한 게 되게 맛있어요. 완전 추천. 그리고 제가 진짜 다이소 오면 꼭 사가는 동전과자. 이거 한국에 그 뭐지? 샤브레 있잖아요. 근데 그거랑 비슷한 맛인데 맛있어요. 어쨌든 조금 익숙한 맛인데 맛있는 쿠키입니다. 양도 되게 많아요. 그리고 이거는 쌉짤하니 남자분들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단짠의 맛이 대, 제대로 나는 과자입니다. 양도 많고 술안주로 되게 좋아요. 이건 우마이봉 치즈 맛인데 다들 우마이봉 맛있는 거 알잖아요. 먹기 좋게 이렇게 잘려있기 때문에 하나씩 집어먹기 좋습니다. 이 동그란 에비센베 진짜 맛있어요. 이거 친구들이 이거 사다 주면 또 사다 달라고 하더라고요. 양도 되게 많고 제 손바닥만 해요. 엄청 커요. 이건 일본판 허니버터 한번 참고하시고요. 명란젓 마요 칩입니다. 그리고 이건 리치버터 맛.
제가 다이소에서 진짜 완전 추천하는 거. 제가 이거 영상도 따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그 푸딩이에요. 푸딩 한국 되게 비싸잖아요. 이거면 푸딩 진짜 주먹만한 거 네 개 정도 나오거든요. 하나에 백 엔인데 이거는 다 아시는 그냥 일반 그런 카라멜 맛이고요. 이거는 이제 검은 깨 맛이어서 고소해요. 그리고 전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제일 맛있던데 두유 밀크 푸딩인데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꼭 사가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아몬드 푸딩, 이것도 맛있어요. 되게 독특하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랑 이거는 좀 호불호 갈릴 것 같고, 어, 이렇게 밀, 이렇게 카라멜 원조 맛 진짜 완전 추천드립니다. 음. 이거는 라면 먹을 때 그냥 조금 저는 더 넣거든요. 그럼 유부도 들어가 있고 파랑 미역 들어가 있어서 더 건더기 많아서 라면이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이거는 아이 엄마들한테 선물로 해주기 좋아요. 볶음밥. 그냥 밥에다가 계란, 파 넣고 이거 가루 넣고 볶기만 하면 됩니다. 한국에 이제 그 볶음밥 가루 팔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이거는 이제 게살맛. 이거는 이제 검은 후추 갈릭, 갈릭 맛. 그리고 치킨 라이스 맛. 이거는 드라이 카레 맛. 이거 맛있고 이것도 무난하게 맛있습니다. 후리카케도 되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이건 포테토 칩 맛이고요. 신기하죠? 그리고 이렇게 버터맛, 우나기 맛, 그러니까 장어구이 맛, 카레 맛, 야키토리 맛 이렇게 여러 가지 있는 것도 있고, 코코이치방야에서 나온 후리카케도 있고, 지유켄이라고 오사카에서 유명한 카레집 음, 맛이 나는 후리카케도 있어요. 이거는 명란젓 후리카케. 이게 좀 한국분들 제일 무난하고, 그 계란간장하고 드시기에는 노리타마가 요게 잘 어울립니다. 계란간장 먹으면은 심심해요. 이거 넣어서 드셔야지 좀 맛있거든요. 참고하세요. 후리카케 중에서 무난하게 맛있는 거는 또 이거. 토리또 타마고 소보로. 그 외에도 종류는 되게 많아요. 버터 간장맛 뭐 여러 가지. 근데 저는 그나마 한국 분들한테 입에 맞는 거 추천드리자면 이거 명란젓 맛 살짝 매콤한 거, 그리고 계란간장이랑 먹기 좋은 거, 그리고 요거. 여기서 그 오코노미야끼나 타코야끼 그 재료 같은 거 사서 한국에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타코야끼 소스, 오코노미야끼 소스 이렇게 백 엔에 다 팔고요. 그거 그 소면이나 아니면 우동 차갑게 면발 이제 헹군 다음에 이거 쯔유 찍어 먹어도 맛있죠. 메밀소바처럼. 유자 폰즈도 맛있고 고기 같은 거 찍어 먹으면.
그리고 이거는 빵, 식빵 있잖아요. 식빵에다가 버터 바르고 이거 가루 뿌려가지고 구우면 되는데, 이게 딸기 맛, 이게 멜론 맛, 이게 카카오 슈가 맛, 갈릭 맛, 이렇게 여러 가지 맛이 있어요. 시나몬 슈가, 시나몬 맛, 이렇게. 그래서 뭐 백 엔이니까 식빵 먹을 때 버터에다가 이거 뿌려가지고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 이건 다 아시겠지만 술안주도 되게 좋죠. 이거 콩, 피너츠 콩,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치즈 스틱인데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짭조름한 센베이랑 땅콩이랑 있어가지고 술안주로 먹기 좋은데, 와사비 맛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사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대용량이고 그냥 소, 이렇게 맥주 한 캔씩 이렇게 먹기 좋은 건 이거 여섯 봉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맥주 한 캔에 한 봉지씩 먹으면 좋아요. 백 엔이에요. 음, 이렇게. 이거 초콜릿 과자인데 되게 부드럽고 초코맛 진짜 진합니다. 여자분들이 좋아해요. 이거는 깐초 같은데 빠, 그 깐초는 바삭바삭하잖아요. 이거는 빵 같아요, 식감이. 옆에는 초코 멜론빵. 특이하죠? 요 사라다 과자도 짭조름한 게 맛있어요. 그리고 다이소에만 파는 이거 치킨 라면 아시죠? 세 개가 들어있는데 머그컵에다가 이거 라면 땅 같이 생겼거든요. 그거 넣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끝입니다. 그러면 회사에서 라면 땡길 때 그냥 드시기 좋아요. 이거는 멜론빵 쿠키. 아, 진짜 멜론빵 맛 나요. 그냥 무난하게 멜론빵 맛 나는 쿠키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맛있어요. 이거 오키나와에서 나오는 과자인데 짭조름한 게 전 맛있더라고요. 다이소는 과자가 이렇게 두 개에 백 엔씩이나 뭐 세 개에 백 엔 이렇게 파니까 아까 맛있다는 그 초콜릿 그런 거 있잖아요. 초코맛, 딸기맛 있으니까 두 개씩 해서 맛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이츄도 여러 가지 맛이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맛있다고 했던 그 사라다 과자도 두 개에 백 엔이니까, 어. 그리고 이렇게 네 개에 백 엔짜리 과자도 있어요. 라면 땅 과자죠. 이거는 야끼소바 맛이 제일 맛있어요. 이거 소스라고 돼 있는 거. 나머지는 이거는 된장 맛, 이건 치킨 맛. 이게 제일 맛있으니까 참고하시고, 네 개에 백 엔인데 회사 사람들한테 그냥 뭐 어디 갔다 와서 뭘 주긴 해야 되는데 그럴 때 그냥 이런 거 야끼소바 맛 다 좋아하시거든요. 이거 사가지고 네 개 백 엔이니까 하나씩 그 나누, 이게 나눠주기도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돈가스 맛인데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녹차맛 쫙 모여 있는데 이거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되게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되게 진한 녹차 그 달달한 맛이고, 그리고 이거 과자 맛있어요. 그냥 깔끔하게 녹차 맛 그냥 맛있더라고요. 요것도 맛있고, 이건 좀 고급스럽게 맛있고, 이렇게 녹차가 모여 있으니까 머시멜로랑 녹차 밀크 캔디랑 그냥 일반 녹차 캔디까지 참고하세요.
저는 이 밤도 많이 사가요. 밤이 양이 백이십 그램인데 백 엔이거든요. 맛있어요. 이 보시면은 보존료, 뭐 착색료 이런 것들, 감미료 같은 거 다 사용 안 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싸도 믿고 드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맛있어요. 사츠마이모, 그러니까 감자 말린 과자. 맛있습니다. 이거 약간 소금 맛 살짝 나는 거. 이건 버터 맛. 그리고 이거는 흑당, 어, 흑설탕 맛. 이거랑 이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조미료로는 이거. 혼다시는 워낙 유명하죠. 계란말이 할 때 이거 넣고 설탕 넣으면은 그 일본식 계란말이 되고, 오뎅 국물 이거는 그냥 이거에다가 무랑 그 다음에 이렇게 곤약이랑 그 어묵 넣으면은 세븐일레븐에 파는 그런 오뎅 되고, 이건 그냥 무난한 우동 스프 맛. 음. 그리고 이건 매직솔트라고 그냥 빵 위에다가 버터에다가 이거 뿌리면 약간 갈릭 맛 나기도 하고 그냥 무난하게 쓰기 되게 좋은 맛있는 소금이라고 하더라고요. 조미료. 음, 이거 맛있다고 많이 추천받았어요. 그리고 이건 콘소메 맛. 이거는 이제 닭껍질 스프 맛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계란국이나 일반 국 같은 거 할 때 쓰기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요새 이 조미료 되게 유행이거든요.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노란 거. 근데 이거 이제 뭐 맛 보시기에는 이렇게 다이소에는 파니까 참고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는 이제 주방용품이나 뭐 화장품 같은 거 팔거든요. 그럼 조금 몇 개 추천해 볼게요. 일단 디즈니 스토어에 안 가도 요런 신발 백 엔이고요. 그리고 요런 컵, 미니마우스 컵 이백 엔, 백오십 엔. 그러니까 일본은, 한국은 조금만 괜찮으면 이천 원, 삼천 원인데 일본은 이렇게 백오십 엔, 이백 엔 쓰여있지 않는 이상 이런 건 다 백 엔인 거예요. 안 쓰여있는 거는. 거의 대부분이 다 백 엔이에요. 그래서 일본이 더 싸요. 이렇게 발 매트도 있고요. 디즈니. 이런 부엌 용품도 괜찮죠. 백 엔인데 깔끔하고. 이거는 이제 이백 엔. 되게 깔끔하게 어, 일본에서 다이소에서 전 주방용품 되게 많이 삽니다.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디자인도 괜찮고. 이런 에코백도 이백 엔 정도. 이건 백 엔이겠네요. 안 써, 안 쓰여 있으니까. 괜찮죠? 이거 동전지갑 일본 가서 쓰기 되게 괜찮더라고요. 고양이 지갑인데 저도 이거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세서리도 백 엔인데 한국은 이런 거 다 없잖아요. 어, 백 엔 치고 괜찮은 게 되게 많아요. 진짜 알레르기만 없으면 음, 괜찮고, 이렇게 비너 같은, 비녀 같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액세서리 쪽도 되게 일본틱한 거 많은데 백 엔짜리라서 어, 사기 괜찮더라고요.
이런 거 보시면 괜찮죠? 어, 괜찮아요. 참고로 여기 오사카 다이소는 일 층 식품, 이 층 뭐 화장품, 삼 층 리빙구 이런 식으로 오 층까지 있습니다. 이제 삼 층에 왔는데요. 삼 층은 뭐 장난감이나 이런 거 위주로 있네요. 뭐 아이들 선물용 재밌는 거. 일본에 이런 거 재밌는 거 많죠? 여긴 사 층인데 이거 선물용으로 괜찮죠? 백 엔이에요, 백 엔. 저도 집에서 항상 사는데 백 엔. <laughs> 그리고 이건 육백 엔인데 좀, 좀 되게 그러네요. 그 이거 집에다가 그냥 걸어놓으면은 재밌더라고요. 가끔 한국 이자카야에 이거 백 엔 샵에서 파는 건데 있네 하고 붙여놓은 데 많더라고요. 이런 열쇠고리도 선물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백 엔. 딴 데서는 사, 사백 엔, 오백 엔 하던데, 음, 비슷한데 백 엔. 요런 마그넷 귀엽죠? 백 엔. 일본은 진짜 좀 비싸겠다 해도 다 백 엔이어서 좋아. 그리고 제가 일본 다이소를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그릇이 이쁜 거를 일본식 느낌 나는 그릇을 백 엔, 이백 엔에 살 수 있으니까 대부분 백 엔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릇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저 여기서 사고 한국 가니까 같은 게 삼천 원에 팔더라고요. 그리고 뭐 디자인 없는 것도 많고. 이렇게. 이런 거 돈부리 그릇 되게 좋아요. 우동 먹을 때. 이거 밥그릇도 좋고. 미소장국 같은 거. 우동 스프도 되게 좋고요. 다 백 엔이니까 진짜 마음에 드는 그릇 몇 개씩 사도 되게 좋겠더라고요. 제 남편하고 저는 오면은 되게 많이 사요. 디자인도 괜찮고, 어, 질도 좋고. 음. 한번 그릇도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건 일 인분 전자레인지 밥 짓는 거. 이거는 자취생들한테 좋겠죠? 마지막으로 맨 꼭대기층 오 층. 일본 이렇게 다이소에는 이렇게 베이킹 도구가 되게 저렴해요. 베이킹 하시는 분들 오시면은 진짜 저렴하게 득템하시는 거 많으실 거예요. 이거 라면용 그릇 진짜 좋습니다. 음, 라면을 갖다가 여기다 뜨거운 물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하면 되는데 라면이 되게 쫄깃해지고, 이거는 에그 베네딕트 만들 때, 그리고 아니면 반숙 만들 때 뜨거운 이렇게 계란 넣고 물 넣고 전자레인지 조금만 돌리면은 이렇게 반숙 계란이 돼요. 이거 되게 유용하게 쓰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꼭 사는 거, 이거. 이거 지퍼팩인데 되게 싸고 되게 좋아요. 되게 잘 공기가 안 들어가서 요새 과자나 이런 거 먹을 때 여기다 무조건 넣습니다. 일본 가면 이거 쟁여오거든요. 꼭 사세요. 네, 그럼 이것으로 다이소 오사카에 있는 거 찍어봤으니까 가시기 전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